자, 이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Something, 무언가가 즉 comes over, comes over 하면은 come over 뭔가 밀려오다란 뜻입니다. 밀려오다. 뭔가 갑자기 나타납니다. 근데 누구에게 나타나냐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뭔가가 밀려오다, 나타나다 이런 겁니다. 언제요? 무언가가 그들이 글을 쓰기 시작할 때 밀려온다는 뜻이죠. 그들은 자 그래서 그들은 자 write 씁니다. 그런데 뭘로 쓰냐면요. 언어예요. 언어. 한 언어로 글을 씁니다. 그런데 어떤 언어냐면은 자, 이렇게 뒤에 형용사가 나와 있으니까 different 다른 언어겠죠. 그런데 자, 뭐와는 다른가요? 바로 the one. 자, 것이죠. 것. 여기서 것은 자, 바로 언어입니다. 언어와는 다른 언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언어냐면은 they would use. 그들이 사용할 언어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친구와 얘기하고 있다면 사용할 언어가 되는 거죠. 자, 여기 굉장히 지금 중요한데요. 왜냐면 가정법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would 나오고 과거 동사 나오게 되면은 가정법에서는 자, 과거 동사 사용은 과거 동사를 사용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현재로 해석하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들이 친구에게 얘기를 하고 있었다면은 사용할 언어가 되는 겁니다. 그들이 사용할 언어와는 다른 언어로 그들이 쓰고 있다는 것이죠. 자, 만약에는, 자, 그러나 만약에 누가 뭐 한다면요. 자, 만약에 want가 나왔는데 여기에 p, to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얘가 요구하길 원하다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길 원한다면은 근데 뭘 읽고 이해하나요? 바로 what you write. 자, 이렇게 what 주어 동사 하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너가 쓰는 것 이렇게 됩니다. 너가 쓰는 것을 사람들이 뭐 하길 원하면요. 읽고 이해하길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이제 자, 동사 원형으로 나왔으니까 뭐뭐 해라겠네요. 자, 그것을 spoken language로 쓰래요. 즉 이게 뭐냐면은 말해지는, 자, 피피가 나오면 뭐뭐 되는이죠. 즉 말해지는 구어체가 되겠습니다. 자, 구어체로 그것을 써라가 되는 겁니다. 자, written language 이거는 쓰여진 말, 즉 뭐예요? 자, 문어체죠. 이 문어체라는 것은 자, 더 복잡하고요. 더 복잡하고 자, 컴마 which가 이렇게 나왔네요. 컴마 which에서 어떻게 하냐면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그 문어체는 결국에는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사역동사 make가 나오면 두 가지가 나오죠. 뭘 어떻게 만드는지. 자, 그런데 자, 여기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자, 만듭니다. 무엇을요? 자, 이렇게 뭘 어떻게 하도록 만드는 건데 더 일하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it이 있고 여기에 to read가 있으면 아, 이거 가짜 목적어구나. 즉 뭐예요? 자, 얘가 뭐뭐 하는 것이죠. 얘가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너무 길어서 일단은 it을 두고서 뒤로 빼준 겁니다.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만듭니다. 누가 뭐 하는 걸요? 얘가 요거 하도록 만든다는 얘기예요. 자, 그, 즉 뭐냐면은 읽는 것을 읽는 것을 더 많이 일하도록, 즉 더 많이 이렇게 뭔가 일을 하게 만든다 이런 겁니다. 다시 보면은 이 문어체라는 것은 더 복잡하고 그리고 그것은 자, 읽는 것을 더 많이 일하도록 만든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여기 굉장히 지금 중요합니다. 이것은 또한 더 공식적이고 자, 공식적이고 더 이렇게 먼 거리가 떨어진 이런 거죠. 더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자, 컴마 which 또 나왔네요. 그리고, 그리고 그것은 자, 그리고 그것은 and it 앞에 방금 얘기했던 요 문장 전체죠. 그리고 요것은 자, 또 누가 뭐하게 만든대요? 자, readers가 lose attention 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독자가 주의를 상실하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집중을 잃게 만들어요. 자, 그리고 당신은 뭐가 뭐 할 필요가 없나요? 자, 당신은 복잡한 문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Express ideas. 자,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요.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문장이 필요가 없어요. 심지어 누가 뭐 할 때에도요. 여기까지겠네요. 심지어 specialists in some complicated field. 자, complicated 하면 이거 복잡한이라는 뜻입니다. 복잡한 field 하면 분야죠. 자, specialist 하면 전문가죠. 그러니까 누구인가요? 바로 자, 어떤 복잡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뭐 할 때요? Express their ideas. 그들의 개념을 일 표현할 때도요. 그들이 표현할 때도 그들은 이제 본문장 나오네요. 그들은 don't use 사용하지 않습니다. Sentences 문장을요. 그런데 any more complex 더 자, 뭐보다 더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진 않아요. They do. 그들이 when talking about what uh, what to have for lunch. 자, 뭐냐면은 자, 여기 굉장히 지금 복잡한데요. 자, 자, 더 복잡한 자, 요 than 이하보다 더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자, than 밑에 자, than 이하보다 더 복잡한 그런 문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than 이하가 도대체 내용이 뭐느냐? 그들이 자, 그들이 사용하는 거죠. They use 이거를 지금 대신해서 they do로 쓴 겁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언제 사용해요? 바로 when ing 바로 나오면 뭐뭐 할 때죠.
그래서 what to have for lunch. What to have는 자, 이거 먹다죠, 먹다. 자, 점심으로 무엇, 자, what to 동사 하면은 자, 무엇을 뭐뭐 할지 이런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만 보시면 점심으로 무엇을 먹을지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그런 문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어려우니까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심지어, 심지어 누가 뭐 할 때에도요. 자, 어떤 복잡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그들의 생각을 발표할 때도, 표현할 때도 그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문장을요. 근데 어떤 문장이에요? 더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뭐보다 더 복잡한 거예요? 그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언제 사용하나요? 그들이 이야기할 때요. 뭐에 관해서요? 뭘 먹을지, 점심을 위해서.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누가 뭐 한다면은, 자, 만약에 너가 단순히 manage to 하면은 간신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간신히 너가 자, 구어체로 일단은 간신히 쓰기만 한다면은 너는 작가로서 좋은 출발을 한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가 간신히 일단 뭐 해내면은 자, 구어체로 쓰는 것을 해낸다면은 작가로서 좋은 출발을 한 것이다가 되겠습니다.